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상 브이로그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그렇고 요새 계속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도 올렸었는데 투표도 몇 번 했었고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조만간 이제 이 영상이 업로드되고 며칠 안으로 파우치 판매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브이로그의 시작은 그 파우치 종류들 보여드리고 지금 상세 페이지라고 할 건 없지만 사진 작업을 조금 해야 돼서 오늘 사진도 같이 찍어보고 하려고 합니다. 어떤 파우치를 준비했냐면요. 짜잔! <laughs> 여기 지금 파우치 샘플들이에요. 원단 자체는 9가지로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사이즈를 2개 준비해서 사이즈마다 이제 파우치 안에 안감이 있는 버전, 없는 버전을 준비했거든요. 컬러가 이렇게 8가지거든요. 진핑크, 인디핑크, 옐로우, sky blue, blue, green, 베이지, 블랙까지 이렇게 8가지예요. 이게 이렇게 작은 사이즈고요. 손바닥보다 살짝 큰 이 정도 사이즈고 이게 큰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커가지고 진짜 이것저것 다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조이면 이런 모양. 근데 이게 왜 제가 종류가 많다고 했냐면 지금 보여드리는 이 두 가지는 안감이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뒤집었을 때 이제 당연히 이렇게 옆선 사이드 마감 다 되어 있고 이렇게 혹겹으로 이루어진 제품인데 제가 안감 있게 할지 없게 할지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투표를 올렸더니 비율이 진짜 비슷하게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감이 있는 버전은 이렇게 사이즈별로 진짜 다 준비했어요. 이렇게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몰라가지고 진짜 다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 친구는 뒤집으면 이렇게 아이보리색, 미색의 안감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한 겹만 있어도 튼튼하고, 왜냐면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어지간한 물건은 다 들어가는데 가방 안에서 들고 다니실 분들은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안감 없는 거. 근데 어디 가볍게 외출할 때 소지품 들고 나가고 싶다 그러면은 안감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새 진짜 맨날 들고 다니거든요. 요거. 이 작은 사이즈는 안에 뭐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가 여기가 카드를 들고 다녀요. 근데 지금 카드를 화면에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laughs> 포토카드로 대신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딱 카드 2장, 민증 1장 이렇게 해가지고 3개 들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핸드크림, 그리고 에어팟. 저는 진짜 에어팟 없으면 안 돼요. 에어팟이랑 립 2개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거든요. 제가 평소에 화장 잘 안 하기도 하고 입술만 있으면 돼가지고 잘 안 들고 다녀요. 그래서 이렇게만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진짜 제가 어디서 사와서 팔고 이런 거 아니고 진짜 제가 다 만든 제품들이거든요.
직접 원단도 고르고 부자재도 가서 요 끈도 골라오고 한 그런 제품들입니다. 옛날부터 해보고 싶긴 했는데 제가 직접 해서 판매를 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 이게 자기 만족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만족을 해야지 일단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 조금 오래 생각하고 제작한 아이들이어가지고 저도 너무 만족하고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저 이거 만들어서 팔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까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이 영상이 15일 화요일에 업로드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들이 여기 요 또륵 계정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15일에 사진을 다 올려두고 주문은 16일부터 받도록 할게요. 16일부터 받아서 제가 수량이 돼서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는 제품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이번에 여는 마켓은 16일에 시작해서 21일까지 주문 받도록 할게요. 그 주 25일 금요일까지는 모두 배송을 마칠 수 있게 그런 일정으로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얼마나 주문이 사실 들어올지 저는 아직 모르니까 이게 하다가 만약에 모자라면 더 주문해야 되고 더 가서 사와야 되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혹시 배송이 조금 늦어지더라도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25일까지는 무조건 완료하는 걸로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큰 거는 제가 화장품을 이렇게 여행 가거나 하면은 되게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화장을 잘 하진 못하지만 이것저것 그냥 많기만 많은 사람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조금 크게 만들어봤어요. 이 안에도 또 뭐가 얼마나 들어가는지는 이제 계정 15일에 모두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아이들을 이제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요 꽃무늬 원단. 혹시 체크가 별로 취향이 아니다 싶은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게 지금 샘플이라 사이즈가 조금 작은데 판매는 요거랑 같은 크기로 될 거고요. 이 친구는 원단 자체가 살짝 비침이 있는 원단이에요. 그래가지고 안감을 넣은 제품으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작은 사이즈도 당연히 있고요. 이 친구는 사진으로 확인해주세요. 이거 진짜 귀여워요. 제가 이거를 또 엄마 집에서 만들어서 거기서 사진 찍어도 되는데 조명도 예쁘게 하고 찍고 싶어가지고 여기까지 갖고 왔어요. 또 이거를 집까지. 이 구도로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어차피 포토샵 작업할 거긴 한데 그래도 일단 흰 배경에서 찍는 게 제일 예쁠 것 같아서. 이걸 어떻게 찍어야 예쁘죠? 제가 사진은 이렇게 두 개만 올려줄 테지만 이렇게 안감이 있는 버전, 없는 버전 둘 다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은 안감이 있는 게 조금 단가가 높아져요. 근데 이제 안감 없는 제품들은 진짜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게 작은 사이즈 3,000원, 큰 사이즈 4,000원에 준비를 했고요. 안감 있는 버전은 6,000원, 8,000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큰 사이즈는 안감이 있는 게 훨씬 튼튼하고 좋을 것 같긴 해요. 제가 <laughs> 보기에도. 이 컬러는 이제 인디핑크.
여러분 가끔 이제 구독자분들이 희윰님 스티커는 판매 안 하시냐고, 스티커도 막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러신 분들이 정말 가끔 있었는데, 스티커를 만들기에는 아직 할 줄 아는 것도 별로 없고 아직 많이 부족해가지고, 스티커도 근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작을 해보고 싶어요. 근데 일단 이런 건 제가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시중에 파는 것보다 조금 더 좋은 가격에 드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준비하게 됐어요. 요거는 그린. 사실 일회성이 아니라 조금 더 꾸준히 해보고 싶긴 한데 제 일정이 요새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우선은 일주일 정도 기간을 잡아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one pick은 이 컬러예요. 스카이 블루. 진짜 예뻐요. 인스타그램에 제가 믿고 구매하실 수 있게 정리 잘 해놓을 테니까 잘 읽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베이지. 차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품들 한번 다 몰아가지고 사진 한번 찍고 친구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목걸이 만드는 거 영상도 같이 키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따 목걸이 만들 때 다시 만납시다. 안녕.
안녕.
<laughs> 친구랑 집에 와가지고 목걸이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조금 아직 재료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만들긴 만들 건데 재료가 부족하니까 뭔가 완벽한 결과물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서 따로 안 올리고 이렇게 일상 브이로그에 조금 합쳐서 올리려고 합니다. 일단 요런 귀여운 거는 조금 나중에 만들고 이렇게 실버 볼 들어간 거를 먼저 만들려고 해요. 저희가 제주도를 3월 말에 가는데 그래서 얘 지금 옆에 있는 애는 요 파란색 할 거고 제가 요거 진한 핑크색 할 거고 원래 한 명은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이거를 세 줄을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가는 친구 나머지 한 명한테 해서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들어갈 액세서리도 분홍색 사고 보라색 사고 여기 이렇게 파란색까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실버 펜던트들 먼저 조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놓으면 잘 보이시겠죠? 조합을 해보도록 할게요. 조합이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게 가운데에 올 거래요.
한 80?
어머어머, 이 돌멩이가. 아, 근데 내가 조합을 할 필요가 없어. 너만 조합을 하면 돼. 어차피 세 개 똑같이 만들 거니까. 빨리 조합해.
나비가 너무 큰데 다른 건 너무 작아.
잠시만. 여기서 얘만 조합을 하면 되거든요, 지금.
아, 이거 각이 안 나오니까 조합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조합을 정했거든요. 얘 이렇게 빼고 요 상태에서 여기 사이사이에 이 분홍색을 조금씩 넣어주려고 합니다. 어머머머머, 아우, 정말 구도 잡기가 쉽지 않네요. 목걸이는 0.4mm 줄로 만들 겁니다. 너네 0.2짜리 두 줄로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예전엔 0.4로 했어.
그래. 여기 부분은 재미없으니까 타임랩스로 찍을게요, 여러분. 짜잔! 다 끼웠어요.
왜? 나비 방향 틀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지금 약간 눈물 날 것 같다. 이렇게 하고 저는 친구 거 한 개 더 끼우고 이제 나머지 있는 걸로 얘가 조합을 한 개 더 해서 또 만들 거예요. 목걸이를 제 거랑 여기 없는 친구 거랑 여기 옆에 있는 친구 거까지, 네 손 안 나와. 다 만들었어요. 근데 예쁘죠? 조합이 잘 안 돼가지고 잘 안 붙어서 걱정했는데. 그리고 반지도 만들었어요. 이거 제 거, 이거 옆에 있는 애 거, 여기 없는 애 거. <laughs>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귀엽다. 사실은 더 많이 만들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만나가지고 치킨 먹고 음료수 먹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뚝딱 지나가서 <laughs> 얘는 이제 집에 가야 되고요. 저는 조금 더 펴놓고 뭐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짜라란.
이것도 만들었잖아.
아, 맞아. 이거 맘에 키링도 만들었어요. 요거는 다른 키링이, 아이고, 다른 거랑 조합해서 판매도 해볼까 합니다. 제 거는 여기. 제 건 미리 달아놨어요. 저는 꼭 에어팟 케이스를 사서 달으렴. 이제 가, 잘 가. 안녕. 안녕. 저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른 날 찍어서 또 같이 붙여서 올릴게요. 여러분, 브이로그 둘째 날입니다. 브이로그라기엔 근데 조금 익숙한 각도죠. 오늘은 제가 어제 파우치 촬영하고 친구랑 놀고 나서 다꾸를 못 해줬거든요. 다른 일 하느라고. 그래서 다꾸 한번 같이 해볼 건데 다꾸 하기 전에 요거를 하나 뜯어볼 거예요. 근데 이게 온 지 진짜 오래된 거거든요.
최소 한 달은 넘었을 텐데 이게 하울 타이밍을 못 맞춰서 와가지고 얘가 제가 주문한 거에 비해 조금 많이 늦게 왔거든요. 얘가 그냥 방치돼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2월 하울에 끼울까 하다가 2월 하울 분량도 너무 길어지고 이래가지고 지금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짜란! 무르기에서 구매한 거예요. 무르기가 1월인가? 엄청 할인을 했어가지고 그때를 틈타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무르기 사면 항상 들어있는 이 명함 같은 거 한 장 들어있고 원형 도무송대 이렇게. 이건 처음 보는 도안이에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스티커를 몇 장 구매를 했는데 무르기 스티커가 평소에는 가격대가 조금 있어가지고 약간 큰 맘 먹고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때 이때 딱 세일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얘는 다이노주. 무르기가 다양한 동물 옷을 입고 있는 그림입니다. 이 돼지가 마음에 드네요. 이 돼지. <laughs> 그리고 얘는 굉장히 심플한 무르기. <laughs> 무르기 기본. <laughs> 얼룩 무르기 귀엽네요. 예. <laughs> 그리고 강아지라고 밥그릇이랑 이거 뭐지? 이거 장난감도 있고 뼈다귀도 있고. 그리고 요거 시티 무르기. 요 흰 친구가 이번에 나왔네요. 버스도 있고 택시 뭐 이런 거 있고 건물들이 있는. 그리고 무르기 에폭시. 무르기 에폭시를 제가 정말 예전부터 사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얼마지? 5,000원인가 그래요. 크기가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부담되는 가격이어가지고 이번에 세일할 때 북다닥 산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컬러 무르기들이 있고요. 이 친구도 아주 멋지네요. 핀을 막 종류별로 꽂고 있네. 꽃도 있고 뭐 컵케이크도 있고 요거는 젤리 무르기다. 젤리 무르기. 너무 귀여워요. 아, 이게 마지막이구나. 별로 안 사가지고. 이거 크리스마스 디저트인데 요 딸기 생크림 이게 너무 귀엽죠? 제가 이거를 서일페에서 지난 서일페 샀었는데 그때 사고 그거를 선물하는 바람에 이게 저한테 없었거든요. 요번에 한 번 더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갖고 있을 수가 없었다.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무르기 스티커 뜯어봤고요. 이제 어제 다꾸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다꾸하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아닌가? 일단 한 장 빼고 무슨 스티커를 쓸 거냐면 원래는 <laughs> 일상 브이로그라서 친구랑 같이 밥 먹는 거부터 찍으려고 했는데 까먹었거든요? 근데 친구랑 치킨을 먹었어요, 어제 집에서. 치킨도 먹고 뭐 음료도 배달시키고 그랬는데 제가 저녁에는 또 빨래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요 스티커가 생각난 거예요. 리노프렌즈 작가님 배달실이랑 빨래 요거 두 개 같이 써주려고 합니다.
사실 어제 옷 택배도 와가지고 요거까지 같이 쓰면 진짜 딱인데 여기까지 쓰면은 자리가 또 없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 두 개로만 채워보겠습니다. 마테는 아니면 요거 스푸님 거. 이게 제일 괜찮겠는데요? 컨셉 상으로는 요건데 색감이 약간 안 맞아가지고 요 노란색이 쨍해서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아래에도 그냥 깔아줄게요. 짠! 이렇게 위아래로 깔아줬습니다. 헉, 너무 귀여운데? 하울하고 저도 처음 쓰거든요. 그러면 밥 먹은 게 먼저니까 밥 먹는 걸 한 이쯤에 꾸며주고 빨래를 이쯤에 꾸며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요새는 배달시켜도 문 앞에 다 두고 가달라고 하니까 이게 딱이다. 너무 귀엽군. 그리고 친구랑 메뉴를 열심히 고른 저희의 모습. 이쯤에 큰 거를 먼저 좀 붙여줘야겠는데? 아니 얘는 왜 여기 돌아가고 있냐고요, 같이. <laughs> 빨리 얘도 하나 붙여주고 싶은데. 어! 조금 더 이쪽으로 붙여주고 싶은데 뜯어져가지고 당황. 그냥 이어서 붙여줄게요. 티 안 나죠? <laughs> 세제. 저희 집은 세제가 세탁기 위에 있어요. 이렇게 붙이고. 여러분 이거 섬유유연제 각자 집 못 쓰시나요? 저는 그거 쓰거든요. 스너글이라고 김희진 선수가 쓰는 섬유유연제가 그거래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좋아하니까 그걸로 바꿨는데 엄청 좋더라고요. 스너글 그 파란 색깔. 그리고 그 뭐지? 스너글 캐릭터가 곰돌이라 엄청 귀여워요. 얘를 이 위로 올려주고 싶은데 할 수 있을까요? 어휴, 최고다 최고. 헉! 나 진짜 미치겠네. 잘 뜯어놓고 저는 정말 왜 이럴까요? 이쯤에 붙이고 얘를 아래에다. 친구랑 치킨 먹고도 음료를 시켰는데 <laughs> 음료 시킬 때까지 야, 뭐 먹지? 뭐 먹지? 막 계속 친구 계속 막 옆에서 뭐 케이크 먹어야 된다고 빙수 먹고 싶다고. 돼지 모임 이렇게. 근데 저 낮에 치킨 먹고 저녁엔 엄마가 닭갈비 해줘서 또 닭을 먹었어요. 내가 닭이 되는 줄.
뭐라고 쓰지? 위쪽에는 두 개로 섞어서 치킨이라고 써줄게요. 진짜 알았어, 너무 귀엽다. 아, 조금씩 옮겨줄게요. 이렇게 써주고 색감이 아주 딱이네요. 너무 귀엽다 진짜. 그리고 여기는 빨래. 너무 귀엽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뽀짝이들을 조금 찾아줍시다. 요거 물이라서 얘 아니, 얘하고 아닌가? 얘는 얼음인가? 아무튼 <laughs> 이 버블도 예쁜데? 요거 얼마 안 남은 것도 써줄게요. 얘는 더 사야겠다. 그리고 요거 하늘색 뽀짝이까지. 잠시 일단 얘로 채워봅시다. 이렇게 붙이고 얘는 근데 사이즈가 조금 너무 크다. 만 겹쳐주고 이 정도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날짜도 붙여야 되겠어요. 수프님 거 펜팝잇이 날짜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날짜가 없어서 이거 그냥 레인보우 팩으로 붙여줄게요. 이거랑 주황색 요렇게 붙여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애 꽂기 전에 구멍을 안 뚫었네요. 이렇게 해서 끼워주면 오늘의 다꾸도 끝입니다.
오늘 브이로그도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고 앞에 올렸던 파우치 판매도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늦었지만 2월 먼슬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